아가씨, 일어나실 시간이에요. 오늘 일정은 간단한 산책과 함께 breakfast, 아침 식사예요. 그렇게 떼부린다고 해서 제가 봐주지 않으니까요. 어디까지나 전 집사니까요. 일정을 모두 마치기 전까진 아가씨는 플랜대로 해야 합니다. 우선 일어나 주실래요, 아가씨? 일어나지 않는다면 제가 반강제적으로 깨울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제가 먼저 깨울까요? 아니면 아가씨가 자진해서 일어나실 건가요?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식사와 함께 일단은 아침에는 물을 먹는 게 좋대요. 여기. <laughs> 아가씨는 참 잠이 많으시군요. 아직도 아이처럼 그렇게 잠꼬대를 하시고. 빨리요. <clears throat> 눈 비비지 마시고요. 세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저기 아침 식사로는 스크램블 에그와 함께 간단한 생과일 주스 어떻습니까? 선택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그걸로 추진하겠습니다. 어느 집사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Yes, my lord. 본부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러면 세수를 하시고 부엌에 나와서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옆에서 지켜볼 거니까요. 나오셨어요? 식탁에 앉으셔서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옆에서 아가씨를 보필할 거니까요. 여전히 젓가락질이 서투르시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굉장히 잘하시네요. 근데 그렇게까지 이상하게 젓가락질을 하시다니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아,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냐니. 그런 유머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마도 제가 아가씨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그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귀여우십니다, 아가씨. 아, 좀 더 천천히 먹는 게 건강에 좋지 않을까요? 밥 먹을 시간이 어디 있냐니. 아이돌 오빠 보러 가야 한다고요? 아가씨, 그렇게 덕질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음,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그 덕질 적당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회장님께서도 아가씨의 덕질을 막으라는 말이 있어서 말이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의 사적인 의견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좀 더 천천히 먹기로 하고, 아, 벌써 다 먹으셨다고요? 스크램블 에그가 너무 적어서 별로 먹을 것도 없으셨다고요? 아, 그게 참. 그러면 밖에 나가서 산책하기로 할까요? 옷 입고 나오시면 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밖에 나오시죠. 왜 이렇게 일을 잘 보냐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애니를 봤는데 그 애니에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전 어디까지나 집사니까요.